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바다의 왕자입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낙동강과 갈맷길을 이렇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가 화면을 돌려서 여러분들에게 어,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지금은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고 있어요. 어, 꼭, 어, 이제 바다의 왕자 와서 어, 블로그를 찍거나 어, 그냥 유튜브 찍으려고 하면 날씨가 꼭 이렇게 네, 성질을 좀 부립니다. <laughs> 그래서 지금 바람이 불어가지고 어, 네. <laughs> 제 머리가 지금 굉장히 산발이 됐어요. 네, 지금 보시면 이쪽은 이제 부산의 이제 갈맷길 코스고요. 어, 저도 이제 여기 엄궁에 어, 제가 이제 고삼 때 이렇게 왔는데 어, 처음 어제 여기를 한번 저녁에 걸어보았어요. 너무 좋아가지고 어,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어, 지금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고요. 이쪽으로 가면 코스고요. 이제 위쪽에 보시면 자전거 전용 도로가 있습니다. 네, 자전거도 여기 하이킹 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네, 여기 보시면 위에는 자전거 도로가 있고요. 네, 자전거 표시 보이죠? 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네, 이렇게 도보로 걸을 수 있고요. 앞에 이렇게 낙동강이 이렇게 있습니다. 저쪽에 앞쪽에 보시면은 이제 낙동강 그 하구언 을숙도로 갈 수 있는 길이고요. 이쪽에 보시면 배도 보이고요. 아, 앞에 이렇게 산들도 보이고 어, 굉장히 어, 풍경이 좋아요. 네. <laughs> 좀 미리 와봤는데 어, 여러분들도 어, 다음에 어, 꼭 여기 갈맷길 한번 걸어보시고요. 어, 낙동강 이렇게 강 보면서 걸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바다의 왕자는 이제 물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저랑 이렇게 물이랑 좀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물을 보면 이렇게 잡생각도 나지 않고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추천해드리고요. 앞쪽으로 가서 이제 명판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릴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여기 이렇게 보시면 낙동강 해가지고 이제 함께 걸어요 엄궁길이라고 어, 적혀 있고요. 어, 보니까 이렇게 어, 코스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갈맷길은 좀 제가 좀 잘 모르고 제주도의 올레길은 많이 걸어갔거든요. 그래서 괜찮은 것 같아요. 옆에 다시 명판을 한번 찍어볼게요. 네, 사상구 갈맷길 안내도라고 적혀 있고요. 여기 육 코스네요. 육 코스라고 적혀 있고, 어, 보니까는 각자 코스별로 네, 이렇게 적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다시 풍경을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낙동강을 보면서 산책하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 어, 가족분들끼리 이렇게 오셔서 운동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앞에 이제 오리들이 있네요. 네, 저 바다의 왕자는 그래도 동물인이니까 어, 오리들을 좀 촬영을 하고요. 아, 저기 보니까는 배들도 보이고, 어, 저번에 보니까 이렇게 나룻배들도 보이고, 어, 그래서 어업도 하는 것 같아요. 네, 민물고기를, 아, 네, 이렇게, 네, 잡는 것 같더라고요. 네, 이렇게 보시면 우리 애견들과 같이 산책도 하고요. 어, 가족분들 그리고 개인 운동 코스로도 산책 코스로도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낙동강과 그리고 갈맷길을 촬영해 보았는데요. 네, 여러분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시고요. 어, 이제 겨울 조금 막빠진 것 같은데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네, 여러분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